샬롬! 시몬반 드림 예배로 나온 소년 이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주기도문 시간까지는 예배 시간입니다. 예배 시간에 잠시 채팅은 멈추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시몬반 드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고백하며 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바이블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최진희 선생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후에는 정지호 학생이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 시몬반 드림 예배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많이 만나진 못해도 같은 마음으로 이 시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먼저 회개합니다. 한 주간을 지낼 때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판단하고 행동했음을 용서해 주세요. 부서진 예루살렘 성벽이 보수된 것 같이 무너진 마음에 하나님의 견고한 마음과 뜻이 세워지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해 주셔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 사랑의 불씨가 타오르게 해주세요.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책을 찾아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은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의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박평환 전도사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샬롬! 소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밖에 나갈 때 우리 친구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힘쓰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들었어요. 느헤미야의 직업은 무엇이었죠?
중요한 역할이었는데 바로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어요. 페르시아 왕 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러던 중에 느헤미야는 형제 하나니를 통해 비참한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무슨 소식이었나요? 예루살렘 성전을 보호하는 성벽 재건 작업이 중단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당시 예루살렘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을 방어할 체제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성벽 공사를 진행하였으나 이들을 대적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결국 완성되지 못한 채 중단되고 말았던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한 후에 계획을 세워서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 앞에 나아가요. 그리고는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을 재건할 수 있는 권한을 요청했죠. 느헤미야의 요청은 승낙되었나요? 그렇죠. 왕이 그의 요청을 들어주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도착하게 됩니다. 기도와 계획을 세트로 가지고 나갔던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삼 차 포로귀환을 이끌어냈어요. 일 차, 이 차로 먼저 포로귀환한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신앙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성공하였지만 현실적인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 작업이 필요했어요. 이는 다음 주자인 느헤미야에게 맡겨진 사명이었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상황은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주변 환경으로는 사마리아 관리들에 의한 착취나 군사적인 위험이 여전히 존재하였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도 순수한 신앙의 모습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어요. 느헤미야에게는 일 차적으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야 했으며 동시에 해이해진 이스라엘 공동체의 신앙도 회복해야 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어려운 여건이었지만 신속하고 대담하게 성벽 재건 작업을 시작해요. 그런데 비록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성벽 재건 작업의 권한을 부여받았다 할지라도 이 일을 방해하는 대적들이 있었어요. 함께 느헤미야 이 장 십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말씀에 보면 두 명의 인물이 나오는데 찾았나요? 호론 사람 산발랏, 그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라는 사람이에요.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 곧 느헤미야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근심했어요. 산발랏은 사마리아 총독으로서 느헤미야를 대적했던 주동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도비야는 산발랏의 밑에 있던 인물로서 산발랏에 의해 임명되어 예루살렘으로 보내진 인물로 추정이 돼요. 그런데 왜 이들은 느헤미야가 온 소식에 근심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이제 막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장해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런 그들에게 왕의 신임을 받는 유다 사람이자 총독으로 임명받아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의 등장은 그들의 권위를 위협하는 일이었어요. 예루살렘이 성벽 재건을 통해 부흥하여 우리가 다스리던 밑에서 떨어져서 독립하면 어쩌지? 그들은 우리의 종교 정책인 혼합주의적 종교를 용납하지 않는다던데? 라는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근심했던 거예요. 사마리아 총독 산발랏의 이런 마음을 알고 있었던 느헤미야는 더욱 신중하게 성벽 재건 작업을 계획해야 했어요. 예루살렘이 처한 상황이 어느 정도 심각한지, 그리고 재건 작업을 시작할 준비가 되기까지 자신이 세운 계획이 밖으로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만약 계획이 알려지게 될 경우에는 계획하던 단계에서 큰 어려움들이 생길 것이고 위험들이 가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대적들인 산발랏과 도비야에게 알려질 경우에는 공사 작업이 시작되기도 전에 심각한 난관에 봉착할 수도 있어요. 그들이 느헤미야의 계획을 알게 되면 노력을 좌절시키려고 달려들 것이 뻔하기 때문이에요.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느헤미야는 본인의 계획을 소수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이스라엘 동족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상당수가 산발랏과 인연을 맺고 있었기에 내부에 첩자가 있을 가능성도 생각해서 염려했기 때문이에요. 정찰을 하러 나갈 때에도 대적들의 눈에 띄지 않기 위해서 느헤미야만이 짐승을 타고 이동했어요. 이렇게 느헤미야는 귀한 목적을 숨긴 채 삼 일 동안 머물면서 충분히 동태를 살핀 후 은밀하게 측근만을 동반하여 예루살렘 성 주변을 관찰하고 계획을 세웠어요.
마침내 모든 계획이 수립된 후에 느헤미야는 방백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귀환 목적을 발표했어요. 함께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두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느헤미야의 호소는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했어요. 다른 민족들이 우리를 보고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고 돌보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수치를 당하지 말자고 호소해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에는 방어를 할 수 있는 성벽이 없어서 공격을 당하는 것은 수치야 라는 현재 상태를 지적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다는 점을 밝혀요. 내가 귀환할 수 있던 그런 배경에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이 작용했다는 사실을 밝힘으로써 백성들에게 신앙적인 원동력을 불러일으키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내용까지 밝히자 마침내 백성들이 받아들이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건축하자는 다짐을 하며 나서요. 그러자 대적들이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을까요? 아니죠. 산발랏이 도비야와 동반하여 이를 중지시키기 위해서 반대하고 나서요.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설마 왕에게 반역하려고? 라는 비웃음과 협박을 통해서 성벽 재건 작업을 방해하려고 달려들었어요. 느헤미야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 나라를 건설한다는 것을 상징해요. 그가 성벽 재건 작업에 고군분투하는 이유는 이 성벽이 하나님의 성전을 보호하는 그런 거룩한 기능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방해 세력들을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데 방해하는 적대 세력으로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십 절에 당당히 선포해요. 오늘 함께 읽은 이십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성벽 재건은 하나님에 의해서 행해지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대적들에게 선포한 느헤미야는 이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 그 결과를 맡겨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느헤미야가 자신과 대적들 사이에 분명한 선을 그어 놓음으로써 왠지 둘 사이에 곧 전쟁이 시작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느헤미야는 분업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성벽 재건 작업을 시작해요. 그러자 이제는 대적들의 방해도 본격적으로 시작돼요. 처음에 산발랏은 먼저 그들의 사기를 꺾기 위해서 조롱을 해요. 미약하고 연약한 너네들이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니? 말도 안 돼. 이들의 목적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희망을 잃고 절망하게 함으로써 성벽 재건의 노력을 물거품 시키려는 것이었어요. 도비야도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라는 과장된 그런 비유적 표현을 통해 성벽 재건을 우스운 일인 것처럼 비아냥거렸어요. 이에 느헤미야가 했던 반응은 먼저 기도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요. 그리고 대적들에 대해 심판을 구했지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벽 재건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작업을 비웃고 업신여겼기에 하나님께서 변호해 주시기를 구하는 기도였어요. 이렇게 대적들의 조롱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니 더 이상 그것들을 생각할 필요가 없었고 성벽 공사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되었죠. 조롱이 효과가 없자 대적들이 이번에는 주변에 있는 족속들, 다른 민족들을 선동하여서 예루살렘을 요란하게 하자고 계획했어요. 이 음모에는 예루살렘 사방의 사람들이 가담함으로써 강력하고 위태로워 보였어요. 설상가상으로 대적들은 새로운 루머를 퍼뜨려서 큰 두려움에 휩싸이게 하여 작업을 못하게 해요. 그 내용은 성 안으로 살그머니 들어와서 일꾼들이 눈치채기 전에 기습 공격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어요. 이렇게 되니 당시 성벽 재건 작업에 참여한 백성들은 가뜩이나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는데 두려움에 동요되어서 더욱 혼란스러웠어요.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새로운 용기를 불러일으켜야만 했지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격려하면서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들어 경계하고 다른 손으로는 일을 하는 그런 방어 시스템을 구축해요. 교대로 나누어서 한편에는 성벽 공사를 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경비도 서게 하는 거예요.
비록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대로 훈련을 받지 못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전쟁한 경험도 별로 없었고 무기 또한 상대적으로 열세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 느헤미야의 확신이었어요. 그래서 무기의 강함이나 상대의 수적 우위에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신 하나님을 믿고 기억하라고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굳은 신뢰를 백성들에게 느헤미야가 심어준 거죠. 그는 끊임없이 위로하고 격려하며 힘을 불어넣어 주었어요. 그리고 가족을 위하여 싸우라는 비장한 각오가 더해지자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었어요. 결국 산발랏 일당 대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한 정신으로 무장하자 계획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한 느헤미야의 신속한 예방 조치로 인해 대적들의 계획을 막을 수 있었죠. 성벽 재건 작업이 점점 완성되어 감에 따라 대적들의 방해는 더 크고 격렬해져요. 그들은 이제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지도자인 느헤미야를 제거하는 일에 계획을 세워요. 느헤미야가 없다면 예루살렘 성벽 재건 작업도 무력하게 될 것이라고 그들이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에서 바깥으로 유인하였지만 느헤미야는 거절했어요. 협박의 내용으로 편지도 보냈으나 이마저도 느헤미야는 계략임을 눈치챘어요. 스마야라는 사람에게 뇌물을 주고 거짓 예언을 했지만 느헤미야는 다 알고 거절을 했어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내린 판단들은 다 옳았어요. 그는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을 바꾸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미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작업을 허락하셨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것은 단순히 무너진 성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기 위해 느헤미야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죠. 느헤미야는 이를 끝까지 믿고 나아갔어요. 마침내 모든 방해 공작을 물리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 작업을 마쳤어요. 느헤미야의 용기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인해 은밀하게 시작했던 성벽 재건 작업은 빠른 시간 내에 위대한 성적을 거두었어요. 공사가 끝나자 대적들은 크게 두려워하며 낙담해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기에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이 모든 과정들이 무사히 이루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오늘 느헤미야는 숱한 방해를 뚫고 결국 하나님의 성전을 방어하기 위한 성벽 재건 작업을 완공시켰어요. 물론 작업 과정이 살펴본 바와 같이 순탄치만은 않았죠. 하지만 그가 이렇게 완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단지 그의 머리가 뛰어나서? 아니면 백성들과 의사소통과 단합이 잘 되어서? 어느 정도 맞는 사실일 수는 있지만 무엇보다 그가 가능했던 제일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이 변함없으심을 끝까지 신뢰하고 이 작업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 사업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대적들의 어떠한 방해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은 중단시킬 수 없다는 강한 확신도 있었고요. 하나님은 선택하신 백성을 보호하시고 형통케 하실 것이라는 믿음도 바탕이 되어 있었어요. 자신의 기도들이 이제껏 응답되었던 그런 실제적인 경험도 한몫을 했고요. 이러한 확신들, 믿음들이 어우러져 위대한 시너지를 만들어낸 거예요. 은밀하게 위대하게 라는 오늘의 설교 제목을 살펴보면 어쩌면 한편의 영화가 생각날 수 있어요. 동일한 제목의 이 영화는 조국 통일이라는 사명을 안고 남한으로 난파한 간첩들의 은밀하고 위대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예요. 오늘 느헤미야도 성벽 재건 작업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이 사명을 위해 은밀하고 위대하게 성벽 재건 작업을 완성했죠. 그렇지만 영화와 다른 점이 있다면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이 그의 안에 있었기에 어떠한 방해도 물리치고 성공할 수 있었죠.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기를 소망해요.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아직 모르더라도, 내가 구체적인 계획까지 아직 세우지 않더라도 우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은 변치 않기로 약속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획 안에 우리 소년부 친구들을 포함시켜서 우리가 내딛는 걸음마다 함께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세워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느헤미야가 숱한 방해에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이 변함없으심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성벽 작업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믿었기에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졌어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느헤미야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선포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변치 않도록 우리와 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정, 학교, 이웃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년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지요? 광고 시간입니다. 드디어 다음 주일부터 소년부 성전 예배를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년 이부 친구들은 지난번 성전 예배 때 육 학년 반 어린이들이 신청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다음 주 예배는 오 학년 반 어린이들이 신청해서 나오면 되겠습니다. 우리 바울반, 시몬반, 요한반, 도마반 친구들 담임 선생님들께 수요일까지 신청해 주시면 더 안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선생님과 전도사님이 준비를 할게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설교 노트 잘 쓰고 있는 거 선생님 잘 알고 있어요. 인증샷 잘 보내주시고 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더불어 십일월 말씀 읽기표로 Rainbow Promise도 열심히 하는 우리 소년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광고는요. 지난주와 동일하게 예배 후에 줌 모임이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클릭해서 설명란에 보시면 우리 소년 이 부 줌 모임을 할 수 있는 주소가, 사이트 주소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줌으로 들어오세요.